팔백십칠 회 TEEMO LOTTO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뭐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하나 나왔죠? 삼십일 번 하나 나왔고요. 이번 주 팔백십칠 회 박스 번호가 최소한 간소하게 하려고 이렇게 했는데 지난주하고 번호가 좀 많이 겹치는 게 있어요. 지난주 예상 번호하고. 될 수 있으면 팔수로 해가지고 맞췄거든요. 맞췄는데 뭐 오, 구, 십 대신에 삼, 팔 쓰고 싶긴 싶, 싶은데 그냥 오, 구, 십으로 기본으로 가는 걸로 할게요. 팔수 오 번, 십, 오 번, 구 번, 십 번, 십삼 번, 이십팔 번, 삼십이 번, 사십이 번, 사십사 번입니다. 여기서 번호 뭐 가지고, 가져가고 싶은 거 선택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